포켓TV.
안녕하세요, 혜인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메이크업은 두구두구 바로 블랙핑크 제니님의 메이크업인데요. 요즘 정말 저의 최애 아이돌이거든요. 정말 너무 멋있어가지고 요즘에 정말 반했는데요. 한번 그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저는 똥손이라 제가 할 수는 없고요. 메이크업 선생님이 해주실 거예요. 와! 메이크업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럼 메이크업 시작! Go go!
피부 수분을 위해서 로션 먼저 바르고 시작할게요.
제가 피부톤이 너무 칙칙하니까 엄청 밝은 걸로 해주세요. 좀비 같아요, 약간.
혜인이 말대로 지금 피부가 조금 어두운 편이라서 조금 한 톤 밝은 걸로 해서 할게요. 아까는 브러쉬로 얇게 깔았다 그러면 지금은 좀 밀착력을 위해서 퍼프로 할게요. 이제 파우더로 살짝 유분기를 없애줄게요. 머리 색깔에 맞춰서 눈썹 색깔 넣어줄게요. 이 눈썹 그리는 이 펜슬이 없으면 사비 연필로도 대용이 가능은 한데 아무래도 학용품이니까 <laughs> 없으면 대용으로만 쓸 수 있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니 메이크업이 무펄로 된 붉은기가 없는 브라운 섀도우를 많이, 브라운 섀도우를 많이 쓰는데 이걸 잘못하면 되게 탁해 보이고 답답해 보일 수가 있어서 살짝 펄이 들어가 있는 걸로 쓸게요, 저는. 우선 베이스로 밝은 색깔을 하고 점차 어두운 색깔로 쓸 거예요. 눈 한번 감아. 제니 메이크업은 뒤쪽하고 눈 뒤쪽하고 앞쪽을 조금 진하게 넣어서 홀을 강조하는 식으로 하더라고요.
아이라인은 눈꼬리랑 수평으로 해서 그렇게 길게 빼진 않을 거예요. 언더 섀도우는 위에랑 같이 이렇게 연결해 줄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진한 거 먼저 쓰고서 그라데이션을 같이 넣는 게 좀 더 편하더라고요. 진한 거, 그러니까 연한 거 순차대로 가면은 어느 부분이 진한 거 경계가 생길 때가 있어서 제니 메이크업이 언더에도 라인을 그리더라고요. 이제 눈썹을 찝어줄 건데, 혜인이는 이렇게 딱 컬이 원래도 잡혀 있는 편이에요. 어느 정도는. 눈을 아래로 보고 찝어야 되고, 그리고 잡아 당기면 눈썹이 뽑히는 경우가 많아서 그냥 찝고 찝고 한 3단계로 나눠서 찝는다고 생각하고 여기 팔꿈치를 올리면서 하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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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을 때처럼.
여기를 그치?
<laughs>
여기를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하면서 찝으면 조금 이렇게 컬이 이쁘게
꿀팁.
마스카라를 할게요. 눈 아래 노즈 쉐딩을 할게요. 코가 짧은 사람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끝까지 내려도 되는데, 보통은 끝까지 내리면 코가 너무 길어 보여서 여기만 살짝 넣어주고 여기랑
오. 아, 나 맨날 맨날 이렇게 했는데.
여기만 살짝. 제니는 음영 메이크업을 많이 하니까 요건 안에서부터 시작하면 경계가 지니까 밖에서 안으로. 이건 하이라이트예요. 하이라이트는 깎아야 될 부분을 쉐딩으로 했다 그러면은 하이라이트는 더 올라와야 되는 부분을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T존 할 때는 여기 콧대를 높이고 여기는 넓게 바르는 게 아니고 좁게 해서 이렇게 해야지 이마가 더 볼록해 보여요. 블러셔는 약간 살구빛으로 웃어보세요. 웃었을 때 여기 올라오는 부분에 눈을 진하게 했으니까 입술은 살짝 톤 다운해서 바를게요. 그래도 혈색은 있어야 하니까 입술 안쪽만.
포켓TV 구독해주세요.